피해야 할 음식은 당근 야채 튀김입니다. 의외로 채소를 튀기면 그나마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과연 그럴까요? 튀김은 그 어떤 음식도 맛이 없을 수가 없다는 극강의 조리 방법이죠. 하지만 여기에 함정이 있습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은 맛있게 먹으려면 먹을수록 우리 몸에 해로운 음식들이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조리 방법이 바로 튀김입니다. 튀김은 그 어떤 음식도 안 좋습니다. 튀김이 건강에 좋다는 건강정보는 진짜 찾아보시기 힘드실 겁니다. 물론 일부 주장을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건강에 좋다고 적극 장려하시는 분들은 많지 않다는 것이죠. 먹어도 괜찮다라는 정도로 이야기하시는 것이겠죠. 그렇다면 오늘의 주인공 당근 야채 튀김은 어떨까요? 과연 건강에 좋을까요? 좋지 않습니다. 당근에도 탄수화물이 들어있습니다. 탄수화물이 고열로 가열되면 어떨까요? 당독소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안 좋습니다. 당독소는 우리 뇌신경세포를 직접적으로 공격할 수 있는 독소입니다. 치매 예방에는 최악이라는 것이죠. 인슐린 저항성보다 더 무서울 수